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다행이었죠. 시장이 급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지난주도 목요일날 녹음을 해서 금요일날 보내드렸죠. 시황을. 음, 다행히도 잘 마저 떨어졌어요. 어, 너무 좋았죠. 일단 시장 저점에 대한 예측이 잘 됐다고 판단이 되고, 적절하게 거기서 또 추천드렸던 코덱스, 어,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또 폭등을 했죠. 삼십 퍼센트 이상 그렇게 오르니까 어, 좀 뿌듯하네요. 그래도 어, 그동안 지수가 너무 많이 하락을 하니까는 전, 뭐 국내 주식시장만 하락한 건 아닙니다. 전 세계 시장이 다 하락을 했고, 그날 한 가지 이슈가 더 있었습니다. 어, 통화스왑, 한미 통화스왑. 어떻게 보면은 한미 통화, 한미 간 통화스왑 체결이 되면서 시장이 안정을, 국내 주식시장은 좀 더 안정을 찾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코스피 시장을 보시면은, 음, 그래서 그날 이제 녹음을 하면서 시장에 루머가 돌고 그랬는데, 말씀드린 거는 한미 통화스왑은 체결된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그날 바로 한국 시간으로 새벽이죠. 그날 바로 새벽에 통화스왑이 체결이 됐습니다. 음. 근데 이러한 기조들은 실질적으로 뭐 항상 누누하게 제가 투자 전, 투자 전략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쪽집게도 아니고, 네, 신도 아니고요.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우리가 정황들을 분석해 보면은 좀 팩트 체크도 해야지 되고, 시장에 루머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흐름이라는 게 있죠. 어, 돌아가는 통찰력을 갖고 어떤 사안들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을 때 거기 그런 흐름들을 읽어갔을 때 향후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걸 예측하는 부분, 저점에 대한 부분도 과거의 어떤 위기 상황 때 시장의 특징적인 흐름들, 반전할 때의 특징적인 흐름들, 통화스왑도 마찬가지죠. 어, 전체적으로 한국과 미국의 음, 협력관계, 그리고 최근에 정치적인 이런 조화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어, 공조할 수 있는 또, 어, 금융당국 간의 분위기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예측할 수 있는, 어, 범위들을 계속해서 확률의 범위들을 좁혀주는 거지. 어, 이게 뭐 신의 영역, 쪽집게의 영역 그런 거하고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 맹신하는 건 항상 위험해요. 어, 뭐 사실 추천 종목들, 시황에서 다루는, 시황 끄트머리에 항상 다루는 이 추천주들이 어, 이 전, 이 주에는 코스닥 백오십 선물 레버리지를 추천을 했었고, 그 전주에는 어, 진단 키트하고 어, 치료제 테마에 대해서, 테마를 잘 안 다루는데 그때는 워낙 좀 다뤄야 되기 때문에 진단 키트하고 어, 치료 약 관련돼서, 치료제 관련돼서 다뤘었는데, 지금도 뭐 시장에서 어, 계속해서 크게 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음, 실제로 우리가 전체적인 꼭 주식시장뿐만 아니고요. 어, 전반적인 이 시대의 사회, 어, 사회의 어떤 이슈들과 전 세계에 돌아가는, 어, 물론 이제 그 중심은 금융시장이 되겠죠. 금융시장을 중심에 놓고 그 주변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변수들과 주된 요인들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 주식시장에 미칠 것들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분석하고 거기서 확률을 좁혀나가고 그러면서 얻는 예측의 결과들이죠. 어, 그런데 음, 약간 이런 것들을 정확히 잘 예측이 될 때 약간 이제 뭐 교주처럼 맹신하고 그러는 투자자분들도 계세요. 위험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예측이란 부분은 항상 언제든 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점쟁이 쪽집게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토대로 확률을 좁혀서 예측을 하는 범위이기 때문에 돌발 변수가 생기다든지 어, 계산에서의 어떤 착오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미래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미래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될지 변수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어, 뭐 그 정도까지로만 바라봐 주시면은 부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어, 저희 이제 골든클럽, 음, 골든클럽 프리미엄 공격형에서는 오늘 코스닥 레버리지를 한 시에, 어, 한 시죠. 한 시에 처분을 했죠. 한 시에 매도를 했고, 전략 매도가 한 시에 이루어졌고, 음, 그리고 한 시 좀 지나서 한 시 한 십칠 분 그 정도인 걸로 기억하는데, 한 시 십칠 분 정도의 인버스로 우선은, 어, 바꿨습니다. 어, 인버스로 바꿔갖고 이후에도 추가적으로는 상승을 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어, 꺾였는데, 이 부분도 뭐 사실 시장의 큰 움직임의 방향성을, 어, 불과 삼십 분, 한 시간도 채 안 되는 시간에서 잡아낸다는 것에 대해서 뭐 전화가 많이 왔어요. 사실 전화가 많이 와서, 어, 근데 그 부분은 실질적으로 꾸준한 시장의 흐름 파와 파악, 시장의 흐름 파악이라는 거는, 어, 좀 복잡한 문제긴 한데, 환율부터 해서 동시에 열리고 있는 중국 시장, 일본 시장, 그 다음에 뉴욕 선물 시장 또 같이 파악을 해야 될 거고, 특히 어, 우리 연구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외신에 대해서 외신, 그러니까 씨엔비씨, 씨엔엔, 블룸버그, 뭐 기타 등등에 대한 글로벌 속보들을 계속 또 모니터링을 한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정보에 있어서 여러 가지 채널들, 채널들을 열어두고, 그 다음에 각 업계에서 돌고 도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업계에서 돌고 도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어떻게 보면은 또 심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어, 거기서 건질 것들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거기 그 분위기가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어떤 심리인지를 파악한다. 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불가능한 영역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또 맹신을 하면 안 된다. 맹신하면 안 된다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망가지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무언가를 맹신을 한다는 거예요. 맹신을 한다는 건 집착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망합니다. 음, 특히 종목에 대한 맹신, 이건 집착입니다. 어떤 아무리 좋고 어떤 종목이든 항상 뒤통수를, 투자자 뒤통수를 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게 당장 오 분 후가 됐던 십 분 후가 됐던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누가 추천을 했건 내가 샀건 얼마 되지 않아 내 뒤통수를 칠 수 있다. 어떤 종목도 맹신을 하면 안 되겠죠. 집착을 하면 안 되겠죠. 가장 위험한 거예요. 그 순간 손절도 못하게 되고 리스크는 올라가고 과매도권에서 이익 실현도 못하고, 어, 어, 여러분들께 리딩을 제공하거나 어떤 추천주를 주거나 그런 존재들, 아무리 적중률이 좋고 아무리 수익을 많이 내준다 당장에 하더라도 맹신하는 순간 위험이 됩니다. 자, 어느 누가 종목 추천을 해주는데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해서 막 너무 잘 맞춰요. 그래서 전 재산 다 긁어 모아서 그 다음 추천되는 거에 몰빵을 했어요. 워낙 맹신을 하고 있던 터라 좀 하락하는 거는 참았어요. 더 하락해도 아 오르겠지 참았어요. 거기서 손절 타이밍을 놓친 거죠. 그리고 또 물려. 이게 몇 달 가. 큰일 나죠.
어, 투자자 여러분에게 가장 큰 적은 사실은 공매도 세력도 아니고 작전 세력도 아니고 본인 자신이에요. 본인 자신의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면 그 누가 어떤 추천을 하고 그 어떤 좋은 정보가 있건 간에 투자에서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자, 우리 투자자 여러분은 전문 투자자가 될 필요도 없고 될 수도 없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뭐 이런저런 기법 차트 연구하고 그거는 저희 같은 골든클럽 연구팀 같은 애널리스트들의 영역입니다. 오히려 투자자 여러분들은 그 시간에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는 항상 평상심을 유지하고 냉철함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어떤 뭐 추천이라든지 아니면은 정보들에 대해서 이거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눈치들, 어, 이런 거를 좀 노하우로 갖는데 노력을 하시는 게 백날 차트 공부 연구하는 거에 비해서 훨씬 좋습니다. 어, 뭐 여기 덧붙여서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은요. 차트 강의들 많이 보시죠? 어, 주식 차트 강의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 특, 특히 많이 보실 텐데 보고 있으면은 재밌죠. 영화 같고 막 영화 보는 것 같고 큰 소용 없을 겁니다. 수익 내는 데 있어서. 실제로 차트 강의를 하는 사람들은 그 케이스가 잘 맞아 떨어진 것들을 모아오는 거죠. 이런 케이스에서 잘 됐던 것들만 샘플들을 가져와서 보여주니까는 아, 이럴 땐 이렇게 되는구나가 되는데, 실제로 데이터 돌려보면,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확률적으로 그렇게 될 것과 안 될 거에 몇 프로 차이 안 나거든요. 자, 뭐 그런 것들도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느덧 어, 팁을 알려드리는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시장에 대한 전망은 어느 정도 저희가 포지션을 잡은 거를 가지고 설명이 약간은 된 것 같긴 해요. 음, 우선은 지금 상태에선 저항에 좀 걸릴 수 있는 분위기는 했고요. 기대하던 사안들이 시장에 다 올라와서 정부 정책들, 각국의 정부, 각국 정부의 정책들, 어, 지이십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들도 실제로 이번에 다 어느 정도 예측되는 범위를 크게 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이십이잖아요. 너무 사람이 많이 모여요. 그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데서는 뭔가 좀 어수선하고 그것도 화상회의잖아요. 그럼 막 그 이게 뭐 딱 부러지고 뭔가 그런 거는 좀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어 지금은 나올 만한 것들이 단기적으로는 나와서 우선은 좀 시장은 약간은 쉬어갈 수는 있겠다 하지만 실제로 코스피 지수를 놓고 볼 때 천육백 선이 어 물론 이제 워낙 지금 투기적인 매도들도 많이 나오니까 숏포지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뭐 미끄러지면서 천육백 선을 순간 좀 하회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또 매수에 좋은 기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선은 일단은 지금 이제 팬데믹, 팬데믹 공포는 어느 정도 수그러들고 있다고 보고요. 지금은 R과의 싸움입니다. R, recession과의 싸움인데 이 침체에 대한 공포가 어디까지 갈지, 금융시장을 얼만큼 흔들지가 사실 미지수이기 때문에 아직 시장이 그렇게 크게 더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거고, 그것에 대한 어느 정도의 결과치가 예측이 된다면 뭐 다음 주에 이 부분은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실제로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침체 우려가 크지 않습니다. 어, 자연스러운 침체가 아니고 어떤 변동에 의한 일시적인 침체이기 때문에 다시 심리가 살아난다면은 어, 빠른 변화가 나타날 거기 때문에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다음 시간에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 맥락은 지금 상태에서는 뭐 조정이 나타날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매수 기회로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선 V자 반등이 천구백 선까지는 아니지만 천팔백 선을 넘어서는 수준의 다음 달 어, 초중순까지는 좀 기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시장 전망 자세한 거는 또 다음 시간에 하고요. 종목은 일단 뭐 다음 주만 놓고 본다면 저는 정치 테마를 좀, 테마 잘 안하는데 정치 테마를 좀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정치 테마 쪽으로 생각, 아, 조금은 관심을 가지시라. 정치 테마 쪽에 이슈가 좀 있지 않을까. 아, 특징적인 생, 아, 특징적인 사안이 발생해서 그래요. 음, 여당 쪽으로 좀 기웁니다. 정부 여당 쪽으로. 이번에 코로나십구 대응과 관련된 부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있다는 점을 본다면 정치 관련주도 좀 종목들이 흐느적거릴 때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판단이 들고 있고, 국내에 어, 좀 매출이 나오고 있는, 실제로 영업이익을 얻고 있는 어, 비티, 어, 바이오테크놀로지 산업 관련주들 계속해서 좀 중장기적으로 볼 필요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